자, 오늘 게임 슈퍼 드링크 브로스. 코카콜라라고 펩시라고 써있지 않지만 누가 봐도 코카콜라랑 누가 봐도 펩시콜라죠? 누가 봐도. 자, 해봅시다. 아, 얘는 체력이 다르구나. 아, 피통이 다르네 또. 코카, 펩시, 버블티, 물. 이건 뭐지? 카레. 일단 코카콜라로 가보자. 매칭이 돼야 돼요. 근데 제 생각에 매칭이 안 될 것 같은데. 와, 잡혔다고? <laughs> 아니 이게 와, <laughs> 이게? 그렇지. 족밥 족밥 족밥. <laughs> 개 못하는데? 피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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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오케이, 이제 피 얼마 없어, 피 얼마 없어. 피자! 아, 나 거의 다 잡았는데? 그렇지! 그렇지! 오! 와, 큰일 날 뻔했다.
You win!
오, 끝이야? <laughs> 끝이야? 야, 허무하게 쌩이야, 쌩? 빠빠이? 존나 쿨하네? 어우씨. 나 피가 왜 이래? 나 비등비등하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와, 뭐야. 개 털렸어. 얘 물로 해볼까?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뭔 기술이지? 뭐야, 뭐야, 방금 뭐 한 거야? 풀피다. <laughs> 풀피 됐다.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아, 풀피지롱. 아파. 피 좀 채워봐, 친구야. 어! 아, 히라노 맞으면 안 되는 거야? 아, 개쓰레기 챔프야. 이거 개쓰레기잖아, 씨. <laughs> 권총 해보자. 야, 치사하잖아. 어, 뭐야, 피했는데, 뭐야? 아싸! 막았어? 막았어? 잘가! 어? 뭐야? 와! 좆됐다. 아! 뭐야, 왜 안 맞아? 카레 할래. 아, 저 새끼 이따 쓰고 시작하네. 얘 공속이 되게 느리다. 근데 대신에 슈퍼머 같아. 몸이 핑크색이야, 공격할 때. 이거 봐.
우와, 이거 뭐야? <laughs> 나이스. 오! 가! <laughs> 아, 이거 필살기가 세네, 필살기가. 마지막 얘 했지. 전투 스타일 전환. 전투 스타일이 바뀐다, 이게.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게. 개쓰레기가 센데, 잠깐만. 일단 필살기가 딜이 아니야. 오. 필살기 똑같네. 필살기 똑같네. 양, 두 모두 다, 둘 다. 아, 너무 개쓰레기인데요? 뭐야, 이게. 너무 쓰레기인데? 그러면 다 해본 것 같죠? 아직까지는 누가 좋은지 잘 모르겠네. 야, 랭킹도 있어요. 월드 랭킹도 있어요. 아, 이게 지금 순위 일치 써있는 거 보니까 이게 순위, 그러니까 랭크 게임이고 빠른 경기인가 보다. 카레가 제일 좋은 것 같다고요? 카레 너무 느린데? 일단 랭킹 돌려보자. 덤벼! 네 점수 내놔! 일어! 나 이 새끼야! 안되겠다. 가. <laughs> 야, 너무 센데? <laughs> 사거리가 기네, 카레가. 가고. 그렇지. 오케이. 너 괜히 1400점대 아니다. 어? 열. 에? 하! 하! 3타! 아씨, 모르겠다. 꽝! <laughs> 막타요! 아, 점수 잘 빨아먹고 가겠습니다. 약간 좀 날먹인데? 이거 좀 약간 코카콜라 이걸로 좀 연습하고 싶은데 얘가 좀 약간 실력챔 아닌가? 가져와. 넘어지면 피자 타임! 가드 브레이크. 아하! 실력승인데 이거? 피자! 하나, 둘, 가드 브레이크. 뒤져. 가! 아, 이번 판 완벽하게 이겼다. 완벽하게 실력승이다. 자, 2200등이야. 씨, 뭐야 저거. 어, 뭐야 또 때려. 뭐야, 뭐 한 거야, 뭐 한 거야? 어, 뭐야. 아, 가드 브레이크를 연속 콤보로 쓸 수 있어 저렇게? 아, 배웠다, 야, 배웠다. 와, 와, 배워갑니다. 배워갑니다. 와, 이렇게. 아, 배워갑니다, 선생님. 오, 뭐야. 오, 존나 무서워. <laughs> 오, 피자로 마무리. 마무리가 왜 안 되죠? 나이스. 와, 씨, 위험했다. 한 번 더 하자고? 콜. 하나, 둘, 셋. 받고, 하나, 둘, 셋. 때린 척 하면서 막아주고. 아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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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laughs> 야, 구석이 가둬놓고 강펀치에 에바잖아. 도망가. 카레 가져와야겠다. 와, 저게 뭐야. 아, 시청자였어?
고 청자한테.
아, 시청자면 곱게 점수 주고 가! 가져와. 빵이요! 빵이요! 가! <laughs> 더럽게 게임하네 정말. 막으면 돼. <laughs> 병신! 혼자 맞는데요. 가져와! 뭐야! 와, 이거 딜 타이밍이 존나 어렵다. 방금은 가드 브레이크로 그냥 콤보 끊어버렸어요. 또 맞을 것 같아서. 그렇지, 또 이렇게. 이건 좀 치사한데? <laughs> 이건 좀 치사하다. 오케이! 싸우면서 배운다. <laughs> 가드 브레이크 개 좋아. <laughs> 와, 얘 개 잘해 근데. 야, 얘 보니까 막 진짜 0.1초 맞고 바로 때려요. 무슨 핵 같아. 아, 씨발, 뭐, 왜 이렇게 세 카레 진짜. 아, 뭐야, 안 막아줘 이거? 3타가? 야, 피가 안 달아 얘다가. 아, 조졌네. 야, 저거 3타 뭔데? 아, 개치사해 저거. 야, 지금 카레 개씹사기야 진짜. <laughs> 아니, 피가 안 달잖아. 야, 이거 카레 게임이네. 무슨 콜라 게임이야. 조카 카레 게임이야 이거. 말이 안 돼. <laughs> 존나 치사하지. 존나 무기력하지. 이게 카레야. 안 막아져. 점수 잘 먹을게. 야, 점수 열심히 올리자, 야, 친구야. 와, 1600점 복구야. 야, 또 하자. 아, 튀었다. <laughs> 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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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난다! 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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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ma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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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너무 빨리 눌렀다, 내가. 아, 너무 빨리 눌렀다. 너무 속마음을 보여줬는데? 오! 오케이! 맞아줘야지, 처음에. 좀 맞아줘야지. 때려, 때려, 때려. 됐어, 여기까지다. 이제 끝이야. 끝, 끝, 끝. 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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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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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길 수 있어. 좀만 더 잘하면 돼. 좀만 더. 좀만 더 잘하면 돼. 아! <laughs> 2000점 돌파! 니랑 안 해, 꺼져. 점수가 많이 안 빨리니까. 아, 시청자다. 아니, 저 시청자 점수 왜 자꾸 올라가? <laughs> 아니, 씨, 진짜. 아, 졌다. 아. <laughs> 아씨. 왜 2019점 됐어, 저 사람. 아니, 볼 때마다 점수가 늘어있네, 진짜. <laughs> 아! 아! <laughs> 못 이기겠다고요. 가시라고요, 제발. 아니, 저 사람은 왜 때려지냐고요, 도대체. 아니, 저 사람은 왜 때려지고 나는 왜 쳐맞는 거지? 야, 다시 또. 씨, 피했는데. 자식아. 아, 3타 나이스. 안 돼. 나이스. 나이스. 톡. 아, 카레가 좀 싱거운데? 밥이랑 먹긴 좀 그렇고. 한 번 더 하자고? 응, 안 해. 응, 니 개 못해서 안 해. 너 카레 너무 못해서 안 해. 못해. 아, 개웃기네. 아, 게임 잘하시네요, 근데. 점수가 <laughs> 2019점이라니, 세상에. 콜라 좀 많이 빠셨나봐요. 아, 콜라 좀 드실 줄 아나봐.